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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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말라. 오늘 아침에 일어나고 거의 여덟 시간 동안 물을 한 방울도 안 마셨어. 어, 어, 우물이다. 아, 빨리 물, 물, 물 마셔야지. 어, 어, 바닥이 났다. 어, 이게 뭐야? 누가 우물을 다 마셨나? 어, 이거 뭐야? 아, 이거 우물을. 어, 어쩔 수 없다. 아이언맨이 오늘 슈퍼마켓 알바한다고 하는데 거기에 생수가 있겠지? 가봐야겠다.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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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아니, 그러니까 이 편의점에 있는 생수가 뭐 다 팔렸다고? 아, 그래, 옐로우. 아니, 근데 여기가 무슨 무슨 그런 이거 대형마트도 아니고 왜 갑자기 생수가 갑자기 왜 이렇게 팔리게 된 거야? 아, 그게 말이지. 오늘 날씨가 매우 덥잖아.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이제 생수를 여기 살려고 하는데, 근데 다른 다른 편의점에서도 생수가 다 품절됐다고 해서 그래서 네가 오기 전까지는 여기 이 편의점에 이제 생수를 유일하게 팔고 있었어요. 근데 여기서 생수를 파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져서 결국 생수 이제 더 이상 여기 여기는 생수가 존재하지 않게 됐지. 어우, 뭐, 어, 이럴 수가. 어, 어, 어. 근데 넌 왜 물을 마셔야 된대? 아니, 그게 나 지금 일어나고 지금 거의 여덟 시간 정도 됐는데 아직까지 물 한 방울도 안 마셨어. 아, 그래? 물 안 마, 물 안 마시면 큰일 날 텐데. 어, 그러게 말이야. 어, 어떡하지? 그렇게 물이, 그렇게 옐로우는 그렇게 결국 물을 마시지 못했고, 그리고 이틀이 지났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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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저께보다 더 몸이 무거운 것 같아. 어, 어, 옐로우. 어, 어, 레드. 어, 어, 밀, 어, 누구더라? 아, 모르겠지만, 음, 음, 뭐라고 하는 거야? 아, 내가 해석해줄게. 어, 어, 너 왜, 몸이 왜 안 좋아? 라고 했대. 어, 그게 말이지. 나 지금 엄청 지금 물을 한 방울도 안 마셨거든. 그러다 보니까 너 점점 무거워져. 아, 그러게 말이야. 근데 혹시 레드, 너 물 있어? 에? 나 물? 당연히 없지. 그럼 정수기 있잖아. 아, 정수기 있더라. 아, 근데 우리는 정수기 없잖아. 아, 아, 그렇지? 아, 어, 어떡하지? 빨리 물을 찾아야 되는데. 아, 저, 아, 옐로우 전혀 쟤 큰일 나는 건 아니야. 아, 그래 말이야. 그래 맞아. 아, 옐로우 저, 쟤 어쩌, 어떡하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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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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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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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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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더 이상 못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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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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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천구백칠십이 년 십일월 이십일일 옐로우는 우연치병이었던 탈수증으로 쓰러졌다. 여기서 탈수증을 모르는 병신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탈수증에 대해서 알려주겠다. 우선 탈수증이란 것은 물을 마시, 잘 마시지 않아서 몸에서 나타나는 하는 증세를 말한다. 인간의 몸은 칠십 퍼센트 정도가 물로 이루어져 있다. 다만, 다만 이 몸에 있는 물이 몇 퍼센트만 부족해도 건강에 해를 끼칠 수 정도로 중요한 것이다. 대표적으로 이 몸에 있는 물이 이 퍼센트만 떨어져도 또 갈증을 느낀다. 아우, 목말라. 그리고 약 십 퍼센트 정도가 되면 거의 버티지 못할 경우로 매우 괴로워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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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결국 십오, 거의 십오 퍼센트가 떨어지면 그대로 쓰러지게 된다. 그렇기에 탈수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물을 많이 마시는 게 좋다. 그리고, 그리고 더운 날씨에서는 물을 엄청난 평소보단 많이 마셔야 탈수증을 예방할 수가 있다. 물론 나는 기계에서 물 같은 것은 안 먹는다. 크크크크크크크크. 또는 아마 옐로우 병신 새끼는 아무래도 운이 없었을지도 모른다. 그러면 나는, 난 이만 미. 어? 아, 옐로우! 아이, 뭐야? 너 왜 쓰러져 있어? 어, 어. 상태가 심각해 보이는데 병원에 데려다야겠다. 음. 아까도 말씀하셨다시피 오늘 날씨가 매우 더워요. 특히 땀을, 땀이나 그런, 특히 그래서 덥기 때문에 땀도 많이 날고요. 땀이 나면 이제 우리 몸에 수분이 빠져나가게 되는데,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몸에 수분이, 물이 너무 많이 빠져나가면 죽음에 이를 수 정도 위험해요. 그러니까 더운 날에는 물을 평소보다 더 많이 마셔야 됩니다. 음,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좋아요만 눌러도 만족해드립니다. 구독을 눌러주셨다면 그러면 알림 버튼, 종 버튼도 눌러주세요. 그러면 우리 채널에서 새로운 영상들을 바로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고고라바 채널의 아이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난, 나는 비상...